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사이타마의 밤은 화려한 축제와 빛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이곳은 사람들과 함께 소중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다양한 문화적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따사로운 햇살 아래에서 사이타마의 아름다운 거리를 거닐며 잊지 못할 화려한 풍경을 즐겨보세요. 다리 위에서 보이는 경치는 매 순간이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사이타마의 평화로운 공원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잠시 쉬어가며 활력을 충전하세요. 이곳에서의 경험은 당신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칸데오 호텔 오미야는 사이타마에 위치한 현대적인 3성급 호텔로 깨끗하고 넓은 객실과 고품질의 아침 식사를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친절한 서비스를 통해 편안한 휴식 경험을 보장합니다. 칸데오 호텔 오미야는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킹 사이즈, 퀸 사이즈는 물론 두 개의 싱글 침대가 있는 트윈 룸까지 넓고 아늑한 공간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편리한 숙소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2019년에 개장하여 새롭고 깨끗한 시설을 자랑합니다. 사이타마 중심에 위치해 있어 여행 중에도 편리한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온수 욕조와 사우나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피로를 풀고 휴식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칸데오 호텔 오미야는 여행객들에게 여러 편의 부대시설을 제공하여 더욱 편리한 숙박을 즐길 수 있도록 합니다. 세탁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자판기 등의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 필요한 모든 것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화물 보관소도 마련되어 있어 이동이 용이합니다. 호텔 내 다양한 다이닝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풍성한 조식 뷔페는 신선한 과일부터 베이커리, 커피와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최적입니다. 또한 편안한 식사 공간에서 현지 요리를 즐길 수 있어 특별한 식사 경험을 만들어줍니다. 팰리스 호텔 오미야는 현대적 편안함과 전통 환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4성급 호텔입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혜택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환상적인 위치에서 사이타마의 매력을 만끽해보세요. 팰리스 호텔 오미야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각 객실은 편안한 숙면을 위해 세미 더블과 퀸 침대가 마련되어 있으며 에어컨과 블랙아웃 커튼도 제공되어 쾌적한 온도와 깊은 잠을 보장합니다. 대형 텔레비전과 무료 와이파이, 미니바까지 갖추어져 있어 여행 중에도 집처럼 편안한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이타마의 중심부에 위치한 팰리스 호텔 오미야는 접근성이 뛰어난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전통적인 일본 환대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으며 체크인 및 체크아웃 시간도 유연하여 여행자에게 편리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객실 타입으로 혼자 여행하는 분들부터 가족 단위의 손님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고객님들의 편안한 여행을 돕습니다. 세탁 서비스와 룸 서비스는 물론 공용 공간에서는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여행 중에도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고객님들은 언제든지 필요에 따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팰리스 호텔 오미야에서는 고객님을 위한 다양한 식사 옵션을 제공합니다. 아침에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조식 뷔페를 즐길 수 있으며 룸 서비스로도 편리하게 식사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아늑한 분위기의 레스토랑과 커피숍에서 특별한 맛의 경험을 누리며 소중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오미야 바이 베셀 호텔은 현대적 시설과 아름다운 전망을 자랑하는 4성급 호텔로 가족 단위 여행자에게 최적의 장소입니다. 청결한 객실과 맛있는 아침 식사, 친절한 서비스가 돋보이며 주변 관광지와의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REF 오미야 바이 베셀 호텔은 총 198개의 객실을 갖추고 있으며 각각 다양한 유형의 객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자랑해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줍니다. 체크인은 오후 2시부터 가능하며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정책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여행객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이 호텔은 뛰어난 청결도와 최신 시설을 유지하고 있어 편안한 휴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제격입니다. 2020년에 개장한 이 호텔은 보온성이 뛰어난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며 고객의 편의를 고려한 다양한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쾌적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REF 오미야 바이 베셀 호텔에는 사우나와 스팀룸이 마련되어 있어 피로를 풀고 재충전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공용 라운지와 빠른 인터넷 서비스, 세탁시설과 자판기까지 보유하고 있어 여행하는 동안 필요로 하는 모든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호텔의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며 특히 아침 뷔페가 인기입니다. 다양한 빵과 과일, 음료가 준비되어 있어 상쾌한 아침을 시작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